열 번째 발표팀이고요. Breaking Jobs 팀의 에스오디 발표가 있겠습니다.
Breaking Jobs조의 발표를 맡게 된 발표자 권범입니다. 저희 Breaking Jobs 팀은 팀장인 저 권범과 팀원 김국도, 김정민, 엄재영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이번에 개발한 Sharing on Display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에 동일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스마트 티비 기반의 장소 중심 서비스 framework입니다. 저희 framework에 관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스마트 티비와 동일한 와이파이망 안에 있는 다수의 스마트폰들이 스마트 티비에 접속해서 스마트 티비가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 즐길 수 있는 장소 기반의 서비스 framework입니다. 그 대상은 구글 티비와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걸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에 관한 소개입니다. Ask and Answer는 그 현장형 설문조사 서비스인데요. 그 진행요원과 설문지 없이 스마트폰과 스마트 티비만으로 설문조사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스마트 티비에 접속되면 스마트 티비에 저장되어 있는 설문지가 오게 되고 사용자는 스마트폰으로 설문지를 작성하고 그 결과는 스마트 티비에 그래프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 서비스는 오더인데요. 이거는 음식 주문 서비스입니다. 그 서빙하는 직원이 없이 스마트 티비와 스마트폰만으로 주문 관리가 가능해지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스마트 티비에 접속하게 되면 음식 메뉴판이 스마트폰으로 표시되고 이걸로 음식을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주문 현황이 스마트 티비에 표시되어 확인하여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서비스는 Power Presentation Tool입니다. 이거는 회의실에 있는 스마트 티비를 이용한 발표 서비스인데요. 발표자가 스마트폰이나 클라우드에 있는 문서를 스마트 티비로 발표를 하고 청취자는 스마트폰으로 접속해서 발표자가 제공하는 발표 자료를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다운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 그 발표 내용을 업로드해서 여럿이서 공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게임 컨트롤 센터는 대기 시간이 긴 지하철이나 이런 관공서에서 이용할 수 있는 게임 서비스인데요. 스마트폰으로 스마트 티비에 접속하게 되면은 게임 컨트롤러를 스마트폰으로 받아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게임 화면이 스마트 티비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화면을 컨트롤로 이용함에 있어서 심플하고 더욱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또 여러 가지 서비스를 이용할 때 보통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서비스별로 앱을 다운받아서 왼쪽 그림처럼 폴더로 정리해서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저희 에스오디 framework로 이용하신다면은 그 각 서비스를 이용할 때 오른쪽 그림처럼 하나의 앱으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그 이유는 나중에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framework 구조에 관한 소개입니다. Common library는 transceiver를 통해서 스마트 티비와 폰이 통신하고요. serializer로 엑스엠엘로 직렬과 역직렬을 사용하게 됩니다. Access Manager 서버는 스마트폰의 접속을 채널별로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Service Provider는 스마트 티비에서 스마트폰으로 서비스 파일을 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서비스 파일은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작성되어 있는데요. 네, 스마트폰에서 서비스 파일을 받게 되면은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에서 제공하는 그 기능들로 framework에 있는 기능들을 이용하게 되고요. 폰에 있는 Access Manager는 스마, 주변에 있는 스마트 티비를 검색해서 접속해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common library는 스마트 티비와 같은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사용한 기술에 관한 소개입니다. PhoneGap은 이제 대표적인 하이브리드 앱 개발 플랫폼인데요. PhoneGap을 이용함으로써 그 저희가 미리 framework 내에 있는 거를 wrapping해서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로 제공하면은 개발자들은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만듦으로써 framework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하나의 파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나의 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 티비 기반의 서비스다 보니까 스마트 티비의 위치를 사용자가 알아야 되는데요. framework 내에서 map에 핀을 찍어서 스마트 티비의 위치를 표시해주고요. 핀을 놓으면 그림처럼 스마트 티비의 정보가 표시됨으로써 사용자가 찾아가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멀티 그 캐스팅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에서 스마트 티비의 주변 스마트 티비를 검색해서 리스트 보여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사용할 때 그 효과인데요. 보통 플랫폼 의존적으로 소켓으로 일단 프로그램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서비스를 프로그램으로 얹게 됩니다. 하지만 에스오디 framework 이용하시게 되면은 미리 구축되어 있는 네트워크 환경상에서 에이치티엠엘 파일 하나만 작성하시면은 편리하게 이용하고 개발 시간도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그 다음 저희 기대 효과인데요. 스마트 티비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스마트 티비 중심의 앱 소비 문화를 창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티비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인건비와 원자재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각 장소에 기반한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 그 편리하고 획기적인 수단이 제공이 됩니다. 저희의 그 지금 데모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을 통해서 설문조사 서비스와 음식 주문 서비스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상태고요. 데모와 자세한 설명을 원하신다면 그림에 보이신 것처럼 대기실 나가셔서 구 번 부스를 찾아주시면은 자세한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